안녕하세요. 닥터케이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제 공부할 챕터는 환상의 자아라는 부분이고요. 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형성돼서 음, 이 형성된 정체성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서 쥐고 이렇게 흔들게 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어, 본문을 살펴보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나라는 단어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가장 심각한 오류가 될 수도 있고 가장 심오한 진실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은 이제 심각한 오류로 빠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보통의 일상적인 용법에서 나에는 원천적인 오류, 즉 자신이 누구라는 잘못된 인식과 환상에 불과한 정체성이 담겨 있다. 이것이 에고이다. 제가 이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라는 이 두꺼운 책을 이해하는 그 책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정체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냥 평상시 어, 좋지도 나쁘지도 않게 생각하는 이 중립적인 정체성이라는 단어가 보통의 우리의 일상적이고 상식적인 수준에서는 거기에 우리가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굉장히 심한 잘못된 인식과 환상이 심겨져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그냥 뭐 개념적으로만 끝나면 괜찮은데 이 정체성이 우리의 삶에 부지불식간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줍니다. 그 이유가 어, 어떤 건지 이제 다음 문장에서 차근차근 또 알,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이 환상의 자아의식을 의식이 일으키는 시각적 환상이라고 불렀다. 그 환상의 자아가 그 후의 모든 해석의 토대가 된다. 당신의 현실은 이 근본적인 환상의 반영이다. 제가 주목한 문장은 당신의 현실은 이 근본적인 환상의 반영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겪는 현실은 우리가 잘못 채택한 이 정체성이라고 하는 깊은 무의식에 스며든 이 환상의 내용이 끊임없이 우리의 현실로 투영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잘 안 해요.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무의식, 우리의 마음하고는 별개로 생각을 하고, 어, 현실이 좋아져야 내가 아파트에 당첨이 되고 우리 애가 원하는 학교에 붙어야 되고 내가 날씬해지고 뭔가 성적이 올라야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는 어, 대부분 외부 조건, 외부 현실이 우리의 기분과 어, 행복을 좌우한다는 생각을 우리의 이제 평균적인 상식적인 생각에서 다 받아들이죠. 근데 어, 현대과학, 현대물리학에서 가장 천재라고 하는 아인슈타인조차도 어, 이 모든 자아의식은 시각적 환상이고, 어쨌든 어, 이 문장은 어, 우리의 현실은 이 근본적인 환상의 반영이라는 이 말은 어, 아마 이 책의 전체를 통해서 이제 계속 관통돼서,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 문장이 정말로 참인지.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면서 어, 우리 심리치료에서도 가장 큰 의문이 왜 인생이 자꾸 비슷한 주제가 이제 되풀이되냐. 저 역시 상담을 하면서 이 되풀이되는 어, 이 현상의 깊은 뿌리에 정체성이라는 아, 뭔가가 숨어 있구나라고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의식, 아, 좀 가설로서 발견을 했을 때, 아, 에크하르트 톨레라는 이분도 아, 정체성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의 현실은 이 근본적인 환상의 반영이라고 한다는 말은 이 정체성이, 그죠? 우리의 현실에 끊임없이 어, 영향을 미치고 그것이 이제 투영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러면 어릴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정체성을 형성하게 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하겠죠. 어쨌든 우리가 가진 정체성은 환상이고, 좋은 소식이 있다. 환상은 환상이라고 알면 소멸한다는 거죠. 환상은 환상이라고 알면 소멸합니다. 문제는 이 환상이 끊임없이 소멸했다가 또 생기고 또 소멸했다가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힘이 생기면 어, 생기고 소멸하는 그 주기가 조금씩 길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에고라고 부르는 가짜 자아의 작용 원리에 대해 설명하는 이번 장, 이번 이 장과 다음 삼 장, 어, 다음 장을 천천히 주의 깊게 읽어나가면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을 이제 에카르트 톨레는 깨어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환상의 자아는 무엇인가? 아이가 어, 태어나서 이렇게 자라남에 따라 나라는 생각은 어, 다른 생각들을 그것에 어, 끌어당긴다. 성별, 소유물, 감각을 가진 육체, 국적, 인종, 종교, 직업 등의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이다. 뭐 우리가 어릴 때는 되게 어리, 어디에 꽂히냐면 장난감에 꽂힙니다. 그래서 이제 장난감이, 소중하게 여기는 장난감이 부러지면, 부서지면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나죠. 지금 생각하면 아, 그게 뭐라고 이렇게 했지만 그때는 정말 죽고 사는 문제였죠. 이제 성별, 성별이 굉장히 또 중요한 동일시의 대상이 되죠.
어, 요즘은 좀 덜하겠지만 뭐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아이가 태어날 때 부모나 가족이 원하는 성별이었는지 원치 않는 성별이었는지에 따라 어, 아이가 이제 태어나서 받는 대우가 굉장히 달라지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남아 선호 사상, 요즘은 또 좀 딸이 좀 더 이제 각광을 받고는 있지만 그 성별에 따라서도 우리나라에서는 특별히 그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이 너무 많이 달라졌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힘든 경험을 할수록 동일시 될 수 있는, 어, 힘이 더욱 커지는 거죠. 뭐 소유물, 어, 육체라고 하면 뭐 키가 크냐 또는 작으냐, 뭐 어릴 때 너무 혹시 뭐 비만했냐, 너무 말랐냐, 피부색이 어떠냐, 여드름이 많았느냐, 아니면 뭐 잘, 잘생겼느냐, 주목을 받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큰 이 경험들의 차이가 나고, 이 경험에서 뭐 주목을 받았든 또는 뭐 그것 때문에 굉장히 괴로움을 겪었든 그런 에너지들은, 그런 감정들은 동일시에 굉장히 재료가 됩니다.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조금 국적과 관계된 건 아무래도 덜하겠지만 아마 미국 같으면 굉장히 다인종 다국적 사회에서는 이 국적에 따른 또 차이가 크겠지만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 다문화 세계로, 어, 국가로 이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아마 좀 더 다른 피부색, 어, 국적, 인종을 가진 사람, 특히 이제 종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여기서는 이제 직업이라고 크게 얘기했지만 어, 저희는 직업을 갖기 전에 이제 우리가 학생 시절에 우리의 또 굉장히 정체성을 크게 결정한 건 실은 학업이었죠. 학업 성적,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느 대학을 갔느냐에 따라 그것들이 굉장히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줍니다. 대학생들이 이제 과잠이라고 하죠. 과잠바 입고 다니고 그거에서 자기 아이덴티티를 찾으려고 하는 거, 어느 고등학교를 다니고 어느 대학을 갔느냐, 그리고 나중에 결국 어느 직장을 들어갔느냐, 이런 것들이 자기 자신을, 어, 어떤 드러내는 굉장히 좋은 명패가 되는 거예요. 그럼 명패나 명함이 과연 나 자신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가? 왜냐하면 명패나 명함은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직함이 날아가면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그 어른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안타깝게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이 학업 또는 성적 또 친구 관계 이런 데 따라서 너무너무, 어, 우울해하고 불안해하는, 어, 친구들을 많이 봅니다. 이런 현상들이 다 실은 동일시 정체성이란 주제와 실은 무관하지 않거든요. 만약에 한번 예를 들어서 동일시라는 개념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쉬울 것 같아요.
뭐 대부분 우리는 이제 물론 소위 말하는 민간인 가정에서 자랐지만 어, 만약에 군대, 군 부대 안에서 자란 아이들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 아이들은 이런 문화를 겪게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아버지의 계급이 곧 자기의 계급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대령이야. 너희 아버지는 중위지 하면 보세요. 아버지의 계급이 마치 이제 자기의 신분인 것처럼 그렇게 돼버리면 어, 어떻게 보면 본질적으로는 자신과 별개인데도 그것이 마치, 마치 자신의 신분인 양 이렇게 이제 우리가 착각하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우월감과 열등감이라는 롤러코스터를 이제 타게 됩니다. 뭐 그 이외에도 여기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가난과 부유함 뭐 이런 것들도 우리의 삶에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이제 본문에서는 또 그 밖에 나가 동일시하는 것은 어머니, 아버지, 남편, 아내 등의 역할, 축적된 지식이나 의견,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뭐 이런 아버지, 어머니, 뭐 남편, 아내 등의 성인의 역할도 있지만요. 우리나라에서 또 흔한 것은 자식이라는 어, 자식의 역할에 대해서 동일시돼서 또 반대로 자기 부모와 여전히 미분리되고 어, 동일시되는 현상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한국 문화에서 어, 강하게 좀 발견되는 한 현상은 출생 순서가 상당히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언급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 K 장녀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장녀라는 그 특정한 성별과 출생 순위가 결합돼서, 그죠? 장녀에게 기대하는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많이 존재했잖아요. 그것은 실은 살, 알게 모르게 그 사람의 삶에 선택권에 행동 반경에 어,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장녀, 막내, 또 뭐 실은 중간에 낀 아이도 그 나름대로 또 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축적된 지식이나 의견에 대해서는 뭐 나는 진보다 어, 또는 뭐 보수다. 특히 이런 대선 정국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아마 굉장히 이제 친구들과 얘기하다 보면 많이 다툼도 생기고 가족 간에도 많이 다툼이 생길 거예요. 근데 그게 어, 동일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냥 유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그게 동일시가 될수록 의견 간의 이제 대립이 어, 굉장히 격화될 가능성이 있죠. 이제 가장 중요한 동일시의 포인트는 뭐냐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 문, 문장이 실은 같은 한 문장이었는데 뒤로 하나 뺐습니다. 어, 뭐 이 밖에 이제 역할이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에 나에게 일어난 일들이다. 과거에 일어난 일들의 기억은 나와 나의 이야기로서 나의 자아의식을 다시 한번 규정해준다. 보통 나라고 말할 때 가리키는 것은 이 정신적 구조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일어난 일들이라고 얘기했지만 이제 크게는 두 가지예요. 나에게 일어난 일들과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주로 어, 이야기로서 나의 자아의식을 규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일어난 일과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 두 개를 합치면 넓게는 과거의 경험이죠. 예, 과거의 경험, 과거의 기억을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한 개념을 형성하고 뭐 그래서 정체성 또는 자기 개념이라고도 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게 뭐가 그렇게 문제냐? 뭐가 문제냐? 여기서 이제 제가 빨간색으로 이야기라고 했거든요. 이 이야기는 근데 곧 나의 이야기는 나의 정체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 이 이야기는 편집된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세요. 삼십 년을 살았다고 치면 이걸 만약에 영화 필름으로 찍었다면 얼마나 방대하겠어요. 그 엄청나게 방대한 필름 속에서 우리는 그 많은 것들을 다 스토리로 꾸며낼 수가 없기 때문에 편집에 가위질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편집의 가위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긴 필름은 얼마든지 다른 스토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예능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서 악마의 편집이라는 그런 문구를 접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편집하느냐에 따라 하나의 전체 이야기는 굉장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된다는 거죠. 음, 가끔 혹시 들어보신 단어인가요? 정신질환 중에 편집증이라는 어, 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의 그 사건, 일어난 사건의 일부만을 취해서 거기다가 자신의 해석을 갖다 붙이는 고 그걸 이제 믿어버리는 거죠. 뭐 어쩌면 요즘은 그런 용어를 잘 안 쓰지만 의처증, 의부증 이런 병들도 넓게는 이제 편집증, 망상장애의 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의미에서 보면요, 넓게는 우리 모두는 약한, 좀 경한 편집증 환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편집에서 살짝 깨어나면, 아, 그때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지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 구분이 잘 안 되죠. 근데 이제 넓게 나누면 그 편집의 결과물에 따라서 약간 과대망상 쪽으로 어, 가는 사람과 자기 비하 쪽으로 가는 이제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과대망상, 그러니까 에고가 좀 팽창된 사람들은 뭐, 음, 병원에 잘 안 옵니다. 예, 근데 주로 자기 비하, 어, 자기 혐오, 이게 갇힌 분들이 우울, 불안, 분노라는 증-, 증상을 달고 병원을 찾아오시는 거죠. 그러나 본질적으로 과대망상과 자기 비하는 뿌리가 같은 거예요. 편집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생긴 결과물이지 그것이 진실과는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뿌리, 그 편집은 실은 언제부터 일어났냐면 유년기에 어, 무의식 수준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편집을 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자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그 틀이 형성돼 버리면 그 틀은 스키라, 스키마라는 이름으로 굳어진 다음에는 어, 그 틀, 스키마에 부합되는 정보만 취사 선택해서 붙이기 때문에 어, 그 경향성으로만 강화되기가 쉬워서 우리가 왜 모든 사람들이 틀을 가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틀이 점점 더 굳어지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현상을 가지고요. 뭐 제가 주로 하는 치료는 아니지만 저희 심리치료 중에 어, 이야기 치료라는 치료가 이름이 있을 정도로 이 이야기는 어, 아주 우리의 삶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처음에 이 이야기 치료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는 어, 뭐지? 그냥 이야기하면서 치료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대부분의 심리치료는 이야기를 하면서 치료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 치료의 핵심은 뭐냐면 이야기를 하면서 치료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그 고착된 이야기는 많은 해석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이제 그런 치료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 궁극적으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결국 내 머릿속에 일어난 이 많은 이야기들이 그냥 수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일 뿐이란 걸, 어, 좀 자각하고 깨닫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어느 정도 이 내가 만든 이야기 속에서 빠져나와야, 요즘 워낙 이제 다시 또 뭐 티비 프로그램 같은 데서 애착 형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시하다 보니까 이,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퍼지면 단점이 뭐냐면요. 자꾸 또 내 문제를 자꾸 모든 게 다 부모 탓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져요. 물론 일말에 어느 정도, 어, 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뭐 반대로 말하면 그죠? 모든 게 부모 때문이야. 만약에 과거에 특정 어떤 사건만 없었으면, 그 사람하고만 내가 뭐 결혼만 안 했다면, 내가 뭐 그 대학에 합격만 했다면, 그것만 가졌다면, 그죠? 내가 지금 이렇게 살지 않을 것이야. 이런 이야기 딱 구조만 들었을 때 어떠세요? 그게 굉장히 판타지, 환상이란 걸 우리가 금방 알아차릴 수 있잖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어, 이야기 구조와 결합되면서 원망, 억울함, 뭐 이런 분노, 우울 이런 감정들하고 이제 결부가 되기 쉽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이야기들이 어, 아주 쉽게 우리의 마음속을 지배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특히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언어라는 어, 도구의 특성상 언어는 이렇게 이름 붙이기 시, 시작하면 그것이 굉장히 현실처럼 그냥 느껴져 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특히 이런 언어의 가위질, 편집 어떤 현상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이 자꾸 그렇게만 이제 고착돼 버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전혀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우리 자신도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 어 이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항상 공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편집은 너무나 교묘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차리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정신적 구조물, 이 정신적 구조물의 내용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우리는 어떤 편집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나는 그것을 사실이라고 믿어버리고 다른 가능성들을 철저하게 배제하게 될 때, 어, 우리가 믿어버린 그 신념은 우리의 현실로서 어, 투영돼서 우리의 현실로 거울처럼 계속 비춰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무의식을 비추는 거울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현실이, 아, 그 비춰지는 내용이 어쩌면 그냥 편집의 결과물일 뿐 어떤 실제 본질과 좀 다를 가능성이 있다는 가능성을 인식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쳇바퀴처럼 반복되는 이 인생의 굴레에서 조금이라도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는 가능성들이 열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모든 책의, 이 책의 내용들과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야기들이 어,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더 부연 설명하고 또 다른 각도에서 설명하고 계속해서 반복하게 해서 조금이라도 그런 방편들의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들의 의식이 어, 와닿는 부분이 있다면 그 지점을 곰곰이 곱씹어 보시면 어, 분명히 알아차림이 일어나고 내가 믿었던 이야기로부터의 분리 현상이 생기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과 어, 걸어가는 과정에 조금이라도 자유롭고 홀가분해지는 경험이 어, 지금 제가 드린 이야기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